안녕하세요. 우리는 구역공과 중 하나님 나라 백성의 뿌리와 열매를 살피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만이 우리에게 소망이라는 사실을 살피는 중에 반드시 교회를 살필 수밖에는 없습니다. 교회만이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계속 교회에 대해서 살피는 중에 오늘은 성례의 은혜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3절 이하를 중심으로 보면은 우리 주님께서 성찬에 대한 설명을 아주 자세하게 해 주셨습니다. 먼저 성찬은 영적으로 임재하는 것이 성찬입니다. 로마 카톨릭 같은 경우에서는 성찬이 실제 물질로 임재한다는 잘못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찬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물질적인 방식이 아니라 영적인 방식으로 먹고 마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믿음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다시 살으심에 연합하여서 그 유익을 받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성찬에서 우리는 주님의 몸이 찢기셨다는 사실 앞에 다시 서게 됩니다. 성찬을 하면서 우리는 마치 그리스도의 죽음의 순간을 목격하는 것과 같은 순간을 마주대하게 됩니다. 떡을 떼는 것은 주님의 찢기심을 의미하고요. 포도주의 잔을 따르는 것은 피가 쏟아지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 성찬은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로 양식 삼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성찬은 그래서 우리에게 선물과도 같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은 성찬을 보이는 복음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성찬을 사모해야 되고요. 이것을 우리 주님께서 직접 제정하셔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성찬에 참여하시는 주마다 경건한 마음으로 준비하시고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시는 은혜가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공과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서 26절입니다. 26절에서는 이런 암송 구절이 있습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바울은 성찬에 대하여 몇 가지 의미가 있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는 주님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공동체를 위한 것입니다. 너희라고 하는 표현에서 주의 만찬에 참여하는 자들이 한 몸인 것을 강조합니다. 셋째는 주님의 죽어주심과 부활을 기념하는 것이고 그와의 약속 안으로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네 번째는 선포입니다.
만찬에는 주의 몸과 피로 상징되는 구원의 과정과 그 결과가 들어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안에 참여하고 있고 이것만이 주의 소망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질문. 성찬은 주님의 무엇과 무엇에 참여하는 성례입니까? 성찬은 주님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성례입니다. 우리는 이 보이는 복음을 통하여서 부활 소망으로 공동체가 결속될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서는 성찬의 문제 때문에 분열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성찬은 오로지 교회를 하나 되게 만드는 굉장히 중요한 예식입니다. 성찬을 통하여서 교회가 하나 되는 은혜가 있기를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우리는 성찬을 할 때마다 무엇을 전하는 것입니까? 네, 성찬은 바로 주님의 죽으심을 그분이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반드시 성찬을 해야 되고 그 성찬은 바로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합당하지 않게 성찬에 임하는 것은 어떤 죄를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다라고 성경이 답을 주고 있는데, 그것은 죄 지은 사람이 성찬에 참여할 수 없다는 뜻이 아니라 예수님의 희생을 감사하는 마음 없이 참여하지 말라는 바로 신앙 고백적인 의미인 것입니다. 이 성찬은 지난 기독교 2000년의 역사를 통하여서 지속되어져 오는 보이는 복음입니다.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우리 안에 감격이 일어나게 되고요. 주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어주셨다는 사실 앞에 다시 서며 감격하는 것입니다. 성찬을 할 때마다 어떠한 마음으로 임하였는지를 나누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찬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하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이번 한 주간 동안에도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붙드시고 늘 그분의 죽어주심을 기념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